안녕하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집안에 좋은 풍수 아이템들을 많이 두었는데도 재물운이 좋아지지 않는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재물 방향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것을 두는 것만큼 나쁜 것을 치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금전운을 막는 아이템들을 체크리스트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니 여러분의 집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재물운과 관련된 소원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을 읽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재물 방향, 남동쪽을 먼저 알아보자. 풍수에서 재물 방향은 주로 남동쪽을 의미합니다. 이 방향은 목의 기운이 강한 곳으로 성장과 발전, 그리고 재물의 증식을 상징합니다. 또한 집안의 현관 입구 쪽도 재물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여겨집니다. 이런 중요한 공간에 잘못된 물건을 두면 재물운이 막히거나 심지어 재물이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풍수 아이템만 찾으시는데 사실 나쁜 기운을 발생시키는 물건들을 먼저 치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에너지를 불러오려고 해도 나쁜 에너지가 그것을 상쇄시켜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체크리스트를 통해 여러분의 집에서 재물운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찾아내 보세요. 깨진 물건들이 주는 나쁜 신호. 재물 방향에 절대 두면 안 되는 첫 번째 물건은 깨진 것들입니다. 깨진 그릇, 금이 간 화분, 부러진 장식품 등은 불안전함을 상징하여 재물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남동쪽에 이런 물건들이 있으면 재물이 새어나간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깨진 거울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거울은 에너지를 반사시키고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깨진 거울은 좋은 에너지를 산산조각 내어버립니다. 또한 깨진 시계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멈춘다, 발전이 없다는 의미로 해석되어 재물운을 크게 저해합니다. 작은 금이나 흠집이라도 방치하지 마세요. 이런 것들은 점점 더 커져서 결국 완전히 부서지게 됩니다. 이는 재물운도 마찬가지로 작은 손실이 점점 커져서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깨진 물건들은 과감하게 처분하거나 수리할 수 있다면 즉시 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든 식물과 가짜 꽃의 함정. 많은 분들이 재물 방향에 식물을 두시는데 시든 식물이나 죽은 식물을 그대로 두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시든 식물은 쇠퇴와 죽음을 상징하여 재물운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특히 남동쪽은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는 방향인데 여기에 죽은 식물이 있으면 그 의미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가짜 꽃이나 조화도 주의해야 합니다. 아무리 예쁘고 관리가 편하다고 해도 가짜 꽃은 생명력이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재물운은 생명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생명력이 없는 것을 재물 방향에 두면 재물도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만약 식물 관리가 어려우시다면 차라리 아무것도 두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또는 관리가 쉬운 다육식물이나 공기정화 식물을 선택하여 항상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물의 잎이 누렇게 변하거나 시들기 시작하면 즉시 조치를 취하거나 새로운 식물로 교체하세요. 물과 관련된 위험 요소들. 재물 방향에 물과 관련된 물건을 둘 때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더러운 물이 담긴 화분 받침이나 고여있는 물은 정체된 에너지를 상징하여 재물의 흐름을 막습니다. 또한 새는 수도꼭지나 물이 떨어지는 곳이 있으면 재물이 새어나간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어항을 두는 경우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항 자체는 재물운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물이 더럽거나 물고기가 죽어있는 상태로 방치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어항의 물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죽은 물고기는 즉시 치워야 합니다. 욕실 문이 재물 방향을 향하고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욕실은 물이 빠져나가는 곳이므로 재물도 함께 빠져나간다고 여겨집니다. 욕실 문은 항상 닫아두고 변기 뚜껑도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날카로운 물건들의 위험성. 칼, 가위, 못, 바늘 등 날카로운 물건들은 재물 방향에 두면 안 됩니다. 이런 물건들은 공격적인 에너지를 발생시켜 들어오려는 재물을 찔러서 쫓아버린다고 여겨집니다. 특히 칼날이나 가위날이 현관 쪽을 향하고 있으면 더욱 위험합니다. 선인장이나 가시가 있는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예쁘고 관리가 쉽다고 해도 가시는 날카로운 것으로 분류되어 재물운에 좋지 않습니다. 대신 둥글고 부드러운 잎을 가진 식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뾰족한 모서리를 가진 가구나 장식품도 주의해야 합니다. 모서리가 현관이나 재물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 살기를 발생시켜 좋은 기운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모서리를 둥글게 처리하거나 천으로 감싸는 등의 방법으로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무거운 물건과 압박감을 주는 아이템들. 재물 방향에 너무 무거운 물건을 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큰 책장, 무거운 조각상, 두꺼운 커튼 등은 압박감을 주어 재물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특히 현관 근처에 이런 물건들이 있으면 들어오려는 재물이 부담을 느껴 들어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천장이 낮은 곳에 큰 물건을 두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답답한 느낌을 주는 모든 것들은 재물운에 좋지 않습니다. 대신 가볍고 밝은 느낌의 물건들을 배치하여 개방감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색이나 어두운 색의 물건들도 재물 방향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특히 남동쪽은 밝고 생동감 있는 에너지가 필요한 곳인데 어두운 색은 이런 에너지를 흡수해버립니다. 밝고 화사한 색상의 물건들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물건과 사용하지 않는 아이템들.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도 재물 방향에서 치워야 합니다. 이런 물건들은 정체된 에너지를 발생시켜 새로운 재물의 유입을 막습니다. 특히 먼지가 쌓인 물건들은 더욱 좋지 않습니다. 고장난 전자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동하지 않는 시계, 고장난 라디오, 켜지지 않는 램프 등은 막힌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런 물건들은 수리하거나 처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신문이나 잡지, 영수증 등도 정리해야 합니다. 이런 종이류들은 과거에 얽매이게 하고 새로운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정리하여 필요한 것만 보관하고 나머지는 처분하세요. 부정적인 이미지의 그림과 사진들. 재물 방향에 걸린 그림이나 사진도 중요합니다. 슬픈 표정의 인물화, 폭풍우 치는 바다, 시든 꽃 그림 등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또한 전쟁이나 갈등을 다룬 그림, 동물들이 싸우는 모습의 그림도 피해야 합니다. 흑백 사진보다는 컬러 사진이 좋고 정적인 이미지보다는 역동적이고 생동감 있는 이미지가 좋습니다. 특히 물이 흐르는 모습, 꽃이 피는 모습, 밝은 풍경 등은 재물운에 도움이 됩니다. 가족 사진을 걸 때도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 중 누군가가 아프거나 힘들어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은 피하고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해 보이는 사진을 선택하세요. 냄새를 발생시키는 물건들. 좋지 않은 냄새를 발생시키는 물건들도 재물 방향에서 치워야 합니다. 쓰레기통, 더러운 신발, 오래된 음식 등은 나쁜 기운을 발생시켜 좋은 에너지를 쫓아버립니다. 특히 현관 근처에 신발장이 있는 경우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고 냄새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신발 냄새 제거제나 숯 등을 활용하여 냄새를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좋은 향기를 내는 것들은 재물운에 도움이 됩니다. 천연 방향제나 향초, 꽃 등을 활용하여 재물 방향에 좋은 향기가 나도록 하세요. 체크리스트로 우리 집 점검하기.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재물 방향, 특히 남동쪽과 현관 근처를 점검해 보세요. 깨진 물건이 있는지, 시든 식물이나 가짜 꽃이 있는지, 더러운 물이 고여 있는지, 날카로운 물건들이 있는지, 무겁고 압박감을 주는 물건들이 있는지, 오래되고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있는지, 부정적인 이미지의 그림이나 사진이 있는지, 나쁜 냄새를 발생시키는 물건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런 물건들을 하나씩 정리하다 보면 집안의 에너지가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하나씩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재물 방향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풍수 아이템을 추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쁜 기운을 발생시키는 물건들을 먼저 치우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집에서 체크리스트를 활용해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여 점차 집안의 에너지를 개선해 나가시면 됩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공간에서 좋은 에너지가 흐를 때 여러분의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에 좋은 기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